아, 요번 대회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임, 난 압도적 일 등 경기 있어. 방송 켜자마자 얘기했지만 여러분, 압도적인 일 등 게임 하나야. 비교할 거 없어. 일 등 게임 하나밖에 없어. 라이벌도 없어. 나는 오로지 이 게임만 일 등이야. 플레임 나를 미치게 만든 게임은 신호종밖에 없어. 진짜야. 트위치 치지직까지 본 모든 게임 중에 거의 최고로 좋았어. 트위치의 치지직까지 내가 수많은 스트리머들, 스타 진짜 못하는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실력이 지금 좀 올라왔지만 모든 경기 중에 호종의 게임이 최소 top 투 안에 들어가. 어, 그 정도로 좋았어. 겁니다.
네.
자, 팀장들의 경기가 준비가 됐다는 사인 나왔습니다. 선수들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아...
사 세트입니다. 아, 룩삼 확실히 최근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면서 누가 보더라도 플레임이 열세고요.
저. 그렇죠. 음흠.
룩삼은 본인의 고점 지금 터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끝내고 싶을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플레임 선수는 여기서 무너질 수 없죠. 팀장의 힘 보여주면서 역전의 교두보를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플레임 이호종 선수고요. 아, 신호종이라고 할 뻔했어요. <laughs> 네.
아하하하하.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일곱 시.
자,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룩삼 김진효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대각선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플레임 선수의 가능성을 보자면 플레임 선수가 요새 그 소위 말하는 미친 저그, 빠르게 하이브를 올려서 울트라리스크를 빨리 뽑는, 뽑는 저그로.
어, 네. 그쵸. 어, 네.
오?
팔 barrack.
잠깐만요. 팔 barrack이네요.
이것도 주도권인데, 근데 이거는 플레임 선수에게 괜찮죠?
네.
이거만 본다면.
괜찮죠? 그렇죠. 게다가 대각선이기 때문에.
대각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대회 때 팔 barrack을 하면 건드리면 손해볼 게 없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상대방이 전 프로게이머들처럼 대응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일꾼 몇 개 나오게 하고 거기서 사고를 고장내는 거죠.
맞아요.
어떻게 고장을 내버리면 막혀도 입구를 다 막아놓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하나도 불리할 게 없다.
네. 맞습니다. 혹시 막혀도 그냥 나는 supply depot 하나 더 지으면 저글링 못 들어오니까요.
응. 그리고 command 하나 지으면 아무 일도 없었다.
그렇죠. 네.
네, 그런 게 바로 팔 barrack이죠.
그나마 플레임 선수 입장에서 괜찮은 건 대각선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발견만 한다면 멀리서 오는 마린 메딕과 에스씨비가 굉장히 시간을 많이 소모할 수 있고 오히려 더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드론 정찰 중요하죠.
네.
드론으로 몇 번째 볼 것인가. 드론 정찰 중요하죠.
자, 네.
드론 오는 거
에스씨비가 일단은
드론으로 몇 번째 볼 것인가.
만나면은 바로 대각으로 뛸 때.
안 만날 것 같은데 에스씨비 꺾을 것 같은데?
이걸 봐야 되는데요.
대각선으로
아 근데 어 만나겠다 이러면은
그 아다리 중요할 듯? 만났다.
팔 barrack은
이러면
어, 뭐야, 뭐야.
봤어요. 서로 봤어요.
어, 보인다.
이걸 보면 이제
자, 아래쪽에서 오는 걸 보고 다시 내려갑니다.
어 이거 빨리 대각 가야 되는데? 어 에스씨비가 왜 두 마리나 정찰 가지 하면서 전진 팔 barrack인가 하고
맞습니다. 대각이라 좀 많이 멀긴 멀거든요.
그렇죠. 어우, 너무 멀어요.
할 거예요.
가다가
네,
그리고 오버가 잘 떠있어. 두 번째 오버가 잘 보고 있음.
발에 물집 잡힐 것 같아요.
오는 경로.
그렇습니다.
네, 두 마리가 뛰는데.
음.
이거를 드론으로 지금 어 약간 좀 엇갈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
오, 드론 나와요.
어 나간다 나간다.
어, 자, 드론 네 개 나옵니다.
그렇죠. 아,
이건데
오, 좋다. 대응 좋다.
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마린 두 개 있을
드론 대응 좋은데요. 이러면
네.
때 좀 저글링 나오기 전까지 좀 많이 힘들지
저글링이 여덟 한 찍힐 수 있거든요.
제가
않나? 아, 이,
네.
알기로는 잘은 모르지만 네.
이것도 손해가 좀 커요, 사실.
그렇게 했을 때 드론 한 일곱 개 정도가 나오는 게 정상이고,
다섯 마, 뭐, 몇 마리 나오는 거야, 이거?
음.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래서 드론이 한 한두
아니,
아니, 너무 많이,
아, 이거 잠깐만.
본진,
야,
정도까지는 어우, 너무 많이 나와요.
아, larva 없다, 얘네.
이렇게까지 나와야 돼, 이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야,
에?
이러면
larva가 없는데?
이거는, 야, 뭐야, 이거. 아니,
적당히 압박하다가 빼도
와.
아, 이러면 졌어.
괜찮거든요.
그냥 이거, 이것만으로.
야, 이거는, <laughs> 아니, 야, 한 부대가 놀고 있는데, 이거, 이거 맞아?
아, 이거 over 잡히잖아. 와.
일부러 주는 거죠.
어?
근데 이거 어 이제 어
클릭하고. 와, 좋은데요, 드론?
어?
한 마리.
어?
자, 여기서
자, 드론 한 마리까지 괜찮아요.
아니, 근데 이거 올인
한 마리까지 괜찮아요.
몇
아니잖아요, 이거. 그냥,
한 마리까지 괜찮아요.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Move attack, move attack. 두 마리.
아, 이러면 막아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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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손해 아니야?
두 마리.
두 마리 들어가서 어, 마리 갇혔고,
어?
어, 마린.
어,
어, 근데
어?
이러 빼면 되죠.
더는 안 돼요. 아, 세 마리.
세 마리?
어?
미네랄 클릭해야죠.
어?
자,
아니 이미 져 있는데 이거?
네.
뭐야?
그러니까요.
이미 져 있어.
아,
이러면 돌아가면 되잖아 그냥.
너무 너무 과민 반응 아니야 이거? 잠깐만.
어,
아니 이게
사실 이런 대회에선 그런 거 같지 않나요? 상대방을 역시 고장내는 게임이잖아요.
그렇죠.
네, 멘탈을 고장내고 실수하게 만드는 거라서.
네. 오, 저글링 여덟 개나 찍었습니다.
아, 여섯 개까지면 그나마인데 여덟 개는 조금 과하죠.
네, 안 그래도 가난한데 일꾼 세 개, 저글링 여덟 개다.
음...
이걸로 피해를 못 준다면 룩삼 선수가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네.
자, lair.
그렇죠. 자, lair 가면서 자, 여기서 신호종식 뮤탈 컨트롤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러면서 공일업 빠른 업그레이드 bionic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입구 뚫기. 아, 에스씨비도 홀드 잡아놨고.
그렇죠.
마린이 여섯 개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에스씨비를 빼도 전혀 위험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도 극단적인 상대방이 어떻게 보면 좀 패닉, 저글링 발언 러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음. 네. 맞습니다. 지금 저그가 너무 가난한 게 미네랄당 일꾼 하나도 못 붙었어요.
혹시나 모르니까요. 네,
네 이거.
그리고 빈집 sunken 두 개.
저글링.
자, 그렇죠.
두 개 일단 두 개.
남은 것은 인구수
뒤치기 빈집 빈집.
아, 그러면 좋죠.
입구 아래.
자, 어, 저글링 들어갑니다.
아래.
자, 뒤치기 이거 좋아요.
큰데요. 이거 클 수 있는데요.
이거 은근히 생각보다 테란 근데, 근데 에스씨비 판단 좋고요.
와, 플레임의 승부수. 이거 진짜 큰 거.
야, 이것만 해도 네.
터렛을 지을 시간이 없어져요. 빌드가 꼬여요.
맞아요. 맞아요.
테란이.
자, 그리고 플레임 선수가 이런 컨트롤이 진짜
자, 그러면 아, 근데 sunken sunken 완성.
자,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룩삼도
이거 어,
sunken 완성되기. 아, 타이밍 너무 좋았어.
오히려 룩삼 이거 위험합니다.
야, 호종이 타이밍 너무 좋았어.
자, 그렇죠.
아니, 플레임 왜 이렇게 잘하지? 이거 음.
날카로워요, 플레임.
야, 타이밍 미쳤다요.
나와서 바로 뛰잖아요.
네.
그리고 선택이에요. 전 전방에 있는 병력을 공짜로 먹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아니면 바로 앞마당 뛰어서 일꾼 견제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이지선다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저글링 살아서 터렛
네.
아까의 뮤탈이랑 다른 게 지금 뮤탈 숫자가 꽤 되는데 여기 무주공산 터렛 없죠?
잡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팩토리가 굉장히 빨리.
와, 야 이거 플레임 이길 수 있겠는데?
나와 있는 병력 잡아먹고 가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안 하면 사실 많이 아쉬운 플레이였었는데.
그러니까요.
전방의 병력을 다 잡았잖아요.
오.
이러면 저가 지금 게임 자체가 좋아요.
아, 이거 왜 갔어?
야, 이거 터렛도 이거
어, 터렛.
어, 개손해 봤네? 진짜? 아니 일꾼이 너무 많이 상했어. 저 저글링에. 말도 안 되는 거에. 팔 저글링에. 터렛 박혀있어서 어차피.
잘 박아놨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진짜 좋은 건데 테란이 상황이 나가가지고 망했네 싸움을.
와, 이런 플레이.
아니 아니 잠깐만.
와.
아니 플레임
잘한다. 진짜 잘한다. 정신 못 차리게 하네.
어, 이게 뭐야? 멀텟을 거는데?
아 지금 상황은 테란이 엄청 좋았는데 저그가 실력으로 따라가고 있어.
아, 그렇죠.
아, 죽었다. 아.
아니 왜 이렇게 흔들려?
이러면서 하이브가 준비되고 있을까요?
아, 미친 저그.
네. 아 역시 하이브를 눌러놨습니다.
이러면서 울트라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네. 잘 채웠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괜찮은 게 상대 진출 못하고 시간 벌면 울트라 나오는 턴에 이기거든.
굉장히 높네요.
시간 좀 많이 어, 시간 좀 많이 필요하긴 해.
네.
좋습니다.
더 벌어야 돼.
공일업은 완성됐고 이제 방일업을 눌러놨을 것 같고요.
저 병력까지 잡아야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잘리면 안 돼요.
네, 이 뮤탈 그리고 플레임 선수는 이득 보는 것도 좋지만 최대한 살려. 어, 메딕!
오! 뭐야 뭐야 뭐야?
어택
아... 케리건이 될 가능성이 있는.
뭐야, 여연? 아, 여연마린 좀 에반데.
관상이 좀 그렇다.
메딕을.
아니 메딕을.
케리건이 될 요,
그렇죠.
아, 케리건이 될 요지가 있어서.
경우가 있는데
감염자인데?
맞습니다. 네.
와, 왜 이렇게 많아 저거 돈 근데?
그쵸.
주력은 투
이거 울트라까지 너무 못하는데?
후반 뒷심 때문에.
또 뭐 하는 건가? 울트라가 한 번에 다 찍으려고?
밖에 안 돌아간단 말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거 마음이 급해지는 쪽은 빌드상 테란이기는 해요.
맞아요.
그 전에 못 죽이면 내가 어렵다. 네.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진출 받고 진출 받고.
음, 이런 것도 잘라먹을 거 아니야.
원탱크 자르자. 원탱크 자르자.
어, 탱크 자르자. 어, 탱크 자르자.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와, 이거 너무 큰데 이건 진짜 sunken 또 delay 되고.
저런.
아니
이거 게임 많이 어려워지는데요.
자, 순간.
어?
터렛만.
야, 아까 그 얘기.
터렛 또 털고?
아니 근데 진짜 플레이님이 그냥 가시고 노는데? 여기까지.
와, 아니 집중력 좋다.
그러니까 이거 정신 못 차리는데?
아니 휘돌 너무 휘돌리고 있어 지금. 어, 대박인데? 어, 왜 이렇게 잘해?
일 등이다. 팀장 중에 룩삼이 일 등이다.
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지금 플레임 선수가 너무 유리한 고지를 가져오고 있어요.
야. 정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한 시대를 좀 풍미했던 프로게이머들이 가끔 좀 다르긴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와, 이거는 가디언을 한번 맞고 여차하면 가겠다는 건데 지금 가디언이 굳이 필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Great Spire까지. 네.
많이는.
맞습니다.
상황 보면서 하나씩.
그렇죠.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득을 보지 않았을 때는 울트라 나오기 전 타이밍을 가디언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은 좀 꽤 좋은 상황이라서.
네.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지금 어차피 vessel 하나니까 가디언도 상당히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네. 그렇죠. 가디언도 좋고요.
네. 울트라는 나오고 있고요.
자, sunken도 많고 말씀해주신 대로 one vessel이기 때문에 가디언이 변태만 되면 이거 그냥 막죠.
네. 음. 그냥 막죠. 네. 그 선택을 어떻게 하나요?
어, 근데 울트라에 쓴 것 같아요.
가스를 울트라에 썼거든요.
가디언은 그냥 혹시 몰라서.
그렇죠. 자, 이제 탱크. 탱크는 근데 두 개가 아니라서 화력이 좀 달립니다.
네. 근데 방금은 오히려 가디언이 나을 수도 있잖아.
네.
오, 잠깐만, vessel. 와, 이런. 아니 이게
아, 와.
와.
아니
아니 mana 거의 다 찼는데.
이걸 한다고요?
아니 실력 차이가 좀 나네.
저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걸 한다고요?
아니 열두 시.
아니 진우야.
좀
할 수도 있잖아. 오, 잠깐만, vessel.
오, vessel 잘랐다, vessel 잘랐다, 나이스.
아니
잘한다.
Vessel 잘랐어?
저 이거 이제동 선수가 하는 거 봤어요.
어, 이걸 한다고요?
풀제동.
이야.
와, 집중력 좋다, 근데 호종이.
좋은데.
말립니다, 룩삼.
오, 잠깐만, vessel.
오, vessel! 와, 이거 좋다, 진짜. 크랙.
이걸 한다고요?
야.
저 이거 이제동 선수가 하는 거 봤어요.
와, 크랙이다.
어, 이걸 한다고요?
이러면서 탱크 지금 후속 병력 기어오는 거 잘라주려고 뮤탈로 한번 쓱 흩어주고.
좀
진짜 개지린다. 이게 저그지.
어, 잘해.
이러면 지금 또 지금 공항 왔어. 지금 마린이랑 탱크들.
게 굉장히 굉장한 플레이일 수밖에 없는 게.
이야, 울트라 싸우면서 방삼업 기다리고 삼업 방삼업.
자, 그래도 병력 싸움은 지금 테란이 좋은데 이 병력을 dropship이 됐건 뭐가 됐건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메딕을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메딕이 두 마리밖에 없고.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one starport에서 뽑는 vessel이기 때문에 첫 vessel이 세상 중요한데 와, 울트라도 나왔고 울트라 지금 방업 됐을까요?
예. 와. 네.
아마 전 됐을 것 같거든요.
됐죠? 방삼업.
방삼업.
이거 들어오길 기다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열두 시 멀티는 보통 저거 안 하잖아요.
네. 네.
자, 그래서 놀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오길 기다리겠죠.
어, 근데?
허리 끊기.
자, 중간 병력, 중간 병력.
와, 허리 끊기.
야, 허리 끊기.
그 탱크 하나 있으니까 어떻게, 그 탱크 하나 있으니까 어떻게 울트라 줄여야죠.
야, 울트라 수컹, 수컹.
여기는 가디언.
자,
놀라-
와, 쩐다.
손이 닿질 않아요.
와.
외계 생명체에게 손이 닿지 않습니다.
와, 레전드 저거, 레전드 저거.
두 번째 vessel, 아, 탱크 잡고.
와.
와.
너무 탱크 잡고.
아니, 플레임 너무 잘하는데?
야, 너무 좋은 게 그 사소한 빈틈에서 터렛을 깨고요.
말이 안 되네요. 네.
저글링이 난입을 하고요.
그렇죠.
이레디.
vessel을 잡고요.
네.
아니, 아!
뮤탈로 시간을 어, 잠깐만,
자, 이거 빨리 죽여야지 가디언. 근데 가디언이 많습니다.
와.
많아요.
쟤 빼는 것도 너무 제대로 하는데?
때문에 vessel이 안 쌓여 있잖아요. 저그가 많이 좋아요.
지금은 저는 저그가 거의 가져왔다고 보거든요.
예. 이거 방사업 되거든요, 잠시만요.
네, 이거 지금 앞마당에 있는 상대 앞마당에 있는 울트라가 돌아오면서 이거 병력 다 잡아먹고 전면 먹으면
울트라가 쌓이기 시작했고요. 울트라가 up 다 되면 지금 테란 병력으로는
네, 이 라데온을 terraforming 됩니다.
예.
와, 이거 잠시만요.
죽었다 깨나도 못 이겨요.
플레임 맞나요?
역전의 교두보 마련합니다.
자, 그래도 어떻게든 막고
그리고 심지어 멀티도 해. 와, 플레임 완벽합니다.
네, 아이고, 들어가네.
뭐 나무랄 데가 없어.
저는 안 들어가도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
아,
개 잘한다 진짜 신호종.
vessel이 필요합니다.
존나 잘한다.
손이 닿지 않습니다.
뭐 irradiate 없지. vessel 이제 하는데 또. 와, 탱크!
야, 잘하는데?
와, 크다 이거.
이거 농담 안 하고 저그가 존나 잘하는 거야 지금. 제 일, 이 업으로는 울리를 못 잡어. 공방 아 방삼업 울리를 못 잡아요 마린이.
다 잡아먹고.
네.
노쇼할 뻔했지만 다시 벤치에서 등장.
그냥 못 잡음 이거는. 와.
경기 등장.
와.
아,
어, 저르노! 저르노!
와, 다르다.
이게 저그야!
야, 잘한다.
이게 저그야!
몰래 멀티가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막죠? 레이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vessel이 한 네다섯, 세네 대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야, 가디언 울트라. 그 소위 말하는 가글링.
와. 예.
가디언 저글링보다 업그레이드된 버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빌드 자체가 최근에도 몇몇 프로게이머들이 예, 사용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맞습니다.
네. 그렇죠. 좋은 빌드예요. 울트라가 세기도 할 뿐더러 이 bionic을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예.
컨트롤이 너무 어렵잖아요.
맞아요.
저그는 그냥 울트라 저글링 어택당.
음.
근데 테란은 굉장히 많은 컨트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플레임 선수가 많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가디언, 가디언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자, 가디언이라도. 그렇죠.
시간 최대한 끌어야 됩니다.
여기서 계속 귀찮게 하는 거죠.
네.
준비를 잘해왔거든요, 룩삼.
네.
팔 barrack부터 시작해서 콤보를 계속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마린 메딕 압박, 탱크 압박까지 삼 차 삼 단 콤보를 준비해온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 많이 흔들렸어요.
와. 방사업!
이거 다섯 시를 몰라서.
아, 마린도 근데 업그레이드 잘 돼 있긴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저글링 돌릴 거야 아마 사이드로 다.
근데 여기서 이 가디언이
음. 테란이 우주 수비하면서
오, 마린 다 죽는다, 마린 다 죽는다.
어, 마린 뭐야, 마린 뭐야.
몇 킬이에요, 가디언? 한번 클릭할게요.
이거 근데 비비기
십사 킬, 이십일
킬,
이십일 킬. 와.
야.
템플러예요, 리버예요.
리버도
이거 그냥 저거야. 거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유리함.
어, 뭐야, 이, 이, 이 앞마당 뭐야.
맞아요. 그것 때문에
배틀 나왔어요.
배틀 크루저다.
배틀.
어?
스타 어떻게 돌려야 되고요.
다섯 시 때문에 저는 아직 이 후반전 저그가
저 다섯 시를 빨리 잡아야 돼 진짜. 저 다섯 시 테란 저 쥐어짜는 거.
히드라 디파 혹은 예,
네.
스컬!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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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고.
꾸역꾸역 짜낸 배틀 크루저.
어, 돈 겁나 많은데 플레임?
네.
그러니까 가스가 없지 지금. 돈만. 와.
근데 테란이 할만해.
울트라가 지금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울리.
지금 당장
지금 이 업 됐어? 아 근데 방, 공, 방사업 놔주지 않았냐? 그지 방사업이지 지금.
사일업.
그럼 뭐.
방사업.
근데 저글링도 좀 써야 돼 이제 안할.
되긴 합니다. 자 이거 다섯 시 멀티만 발견하면 변수는 없고요.
맞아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시 멀티 가스가 돌아간다면 배틀크루저가 모이게 되면 지금 적어도 가스가 넉넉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 많이 유리합니다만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네. 지금 막멀티거든요. 이러면 기동성이 매우 느려지는 테란이고요.
그렇죠.
한 방 가서 그냥 다 괴멸시켜버려야 됩니다. 테란.
네, 어 지금 저글링 뿌립니다. 자, 지금 다섯 시로 가는 저글링 있거든요.
어? 어, 어, 어,
자, 발견하나요? 발견하나요?
어?
올라갑니다.
이러면 저글링만 보내면 아, 어?
어? 어?
어?
봤는데, 봤는데, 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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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거 맞죠?
이거 봤죠? 이건 봐야죠.
아 움직여! 저글링 씨.
근데 뭐 올 울트라야?
자, 어, 저글링 한 개가 다섯 시를
어,
아, 봤다, 봤다.
봤어, 봤어, 봤어.
자, 봤고요.
링 봤다.
자, 이제 테란 이거 록삼 어떻게든 테란 이거 록삼 어떻게든
봐도 뭐.
어, 잠깐만 지금 아드레날린 글리저 그래도 안 됐는데요?
어, 그러네 안
어, 아도업 안 됐어. 잠깐만.
어, 왜 됐지? 왜 이렇게 됐지?
맞거든요.
맞습니다.
어?
자, 근데 그래도 이거 둘러치기 하면은 저 울트라가 죽긴
어?
아, 저를 보내는 거야.
아, 근데 멀티 끊으러 간다.
예.
저거 좋다. 저거 멀티 끄는 거 좋다.
모르긴 합니다만.
멀티 교환하면 개이득이지.
어, 근데 진출은 안 막아도 되나?
병력상으로
defiler 있으면 질 수가 없죠.
이거는 어떻게 해도 안 지죠.
근데 swarm이 아직 없, 없나요?
예, swarm 없이 그냥 할 것 같은데 swarm 있으면 그냥 이고 없어도 울트라가
네.
아, 마린 빨린다.
많아요.
아, 있어요.
swarm까지.
아, 이러면 이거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신호종. 신호종 인정.
Dark Swarm.
이번 게임은 신호종의 압승.
이러면 아, 이러면 저그의
빠져야죠.
존나 불리했는데 이거는 실력으로 이긴 거긴 해.
아무리 마린이 총을 쏴도 와 이게 체급이 다르.
네.
앞에서 건물이 밀어붙이는 격이에요.
그렇죠. 건물인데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그럼 이렇게 꼼꼼한 플레이가 굉장히 좋고요.
와, scourge까지? 왜 이렇게 잘해?
그냥 그냥 개압살.
이야.
Dark Swarm.
Dark Swarm.
Swarm.
와, 이러면
어, 어, 어.
와.
그냥 뭐 못 잡음.
아, 끝났다 이러면.
저그의 수많은 울트라
아, 안 돼요. 안 되네요.
개사기 swarm.
아무리 마린이 총을 쏴도
안 죽어요.
와, 경기 운영이 근데 진짜 좋았다.
네, 저그가 너무 잘했다. 진짜 시간 다 벌고.
음.
와.
와, 아니, 아니 아침 막 여섯, 일곱 시까지 최적화 하시더만 진짜 이거 계속.
많이 갔기 때문에
보여주는구나 신호종.
근데 솔직히 이건 최적화보다는 운영이거든. 이거 하려면 지금 플레이는 다.
그러니까 체급 차이가 좀 나는 느낌.
어,
심지어 여유가 있어가지고 울트라를 딴 데 막 보냈지. 멀티 견제하러 막.
아, 큰일 났습니다.
뭐
이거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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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는다 이러면.
어, 그러네.
난입시키는 플레이, vessel 끌어주는 플레이, 뭐 여러 가지 플레이도 거의
야, 이래서 신호종 신호종 하는 건가? 나 진짜 처음에 진 줄 알았는데 드론 엄청 많이
이걸 이기네?
나다라는 걸 보여주는 느낌으로 사실 뭐
네. 나이스.
와 근데 교환비 개 구리긴 하다. 이거 vessel 저거 배틀 잡는데 scourge 저거 몇 개가 있었는데 다 박냐 저 두 마리에.
네, 그런 것 같아.
사실 뭐 와, 이게 너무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네, 이번
아, 저 피 같은 배틀을 두 기를
대회 스타크래프트 중에 이 게임이 가장 잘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는 끝났어요.
아, 진짜.
이제 다섯 시도 밀리고 여섯 시도 밀리고 지금 육삼 선수 본진 미네랄 떨어졌고요.
뭐 하나
와.
앞마당도 지금 아주 조금 다 떨어졌거든요.
피 잡을 데가 없어.
네, 신호종에 대한 저 이미지가 좀 바뀌는데요.
야, 저도요.
네.
너무 잘했어요.
와, 플레임 정말 잘했네요, 이번 판.
이번 판 한정으로는 사실 뱅 선수 못 쉴 것 같거든요.
심지어 멀티 늘리는 것도 타이밍 너무 부드럽게 잘 들어갔고요.
어,
네, 이게 조금 더 빨리 나왔어야 되지 않나.
그치, 룩삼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철수님 맞아요. 이런 플레이가 테란이
그러니까요.
이것 때문에
좀 더 빨리 나왔어야 돼요.
네.
dropship 듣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병력 와서 뭐 걷어내면 되니까.
그 시간을 플레임 선수가 탱크를 중간에 vessel도 잘라줬죠.
태우고 튀어.
아, 열받아. 어,
scourge! Scourge! 와우!
너무 잘하는데요?
아니 진짜
어, 개 잘하네?
아니었고 히바리가 없는.
어, 플레임 뭐야?
아니, 적재적소에 필요한 게 딱딱딱 다 있어, 매, 매번.
뭐 스스로 괴멸하는.
자,
와, 이게 저르노지 그래. 와.
합니다만 아, 울트라도 방오업이에요.
아, 이거 지지야. 이거 이거 진짜 답 없어. 이거는 이거 끝났어.
여기서 지지.
와. 와.
어, 존나 잘하는데? 신호종?
아, 이걸 저그가
아,
맵이 좀
신호종.
야, 진짜 개잘해.
시대의 새로운 캐리건.
대박.
와.
지지.
행성은 저그가 점령했습니다.
지지다. 아, 끝났다. 예. 삼룡이 활성화하고 했으면은 할만했었는데
와.
와, 좋았다.
병력 운영에서 조금 어려웠다.
와, 플레임 존나 잘한다.
잘해.
희망을 부여잡았습니다.
엄청 잘했는데?
진짜 저그다 이게. 이게 진짜 다 저거 호소인 보다가 진짜 저거 봐 처음 봤어.
지지. 와! 아니 이걸
와, 개 잘해.
많이 깎았나 본데 이걸? 이거 진짜 많이 깎았나 봐. 오히려 이 진짜 벼랑 끝에서 있어서 오히려 홀가분해서 이렇게 잘하나?
지금 만약에 네클리
어, 이거 진짜 시원시원했다 이거는.
어, 약간 쫄지 않고 그냥 삼 대 영이니까.
군더더기가 딱히 없었던 것 같아. 아까 뭐 과잉 진압이라고 했는데 제가 볼때 과잉 진압을 해도 뭐 일단 뒤에 거 잘하면 이긴다 이 마인드로 한 것 같은데.
희망을 부여잡았습니다.
아, 플레임 진짜 플레이 잘했다. 와, 이거는
오늘 인생 경기 많이 나오네요.
네.
이거는 정말
정말 본인의 스타 인생 중에 오늘 이 게임이 비교할 게임도 없고 원탑이에요.
네.
너무 잘했다.
지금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죠?
와, 근데 진짜 감탄 나왔다 저거. 진짜 처음으로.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다.
해줘야 돼요.
솔직히 저글링으로 터렛 깨는 것도 세네 마리로 계속 난입해가지고
맞아 맞아.
다음에 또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잘하긴 하더라.
뮤탈 잘 아끼고 그걸로 또 가디언도 가고 하면서 또 시간 끌면서 울리 쌓아놓고 다, 그 기다리고.
어, 후속 병력도 자르고.
어, 와 그냥
사실은 근데 이게 만약에 프로 무대였으면 저그가 초반에 그렇게 많은
와,
예, 결국 이렇게 되면
손해를 입고 저글링도 많이 뽑고 이랬으면 조금 이렇게 벌어졌을
당연히
그렇죠.
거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완전 프로 대 프로의 진짜 뭐 하나 실수하면 이렇게 기우는 그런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플레임이 충분히 극복이 가능했던 거야.
그 네. 다음 했거든요.
근데 되게 저그가 정말 어려운 게 뭐냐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빌드가 넘어가면서 병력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는 이제 스코어상 그렇다면 이제 어, 철면수 저처럼 짬뽕이나 먹으러 가야지 이러고
<laughs> 맞아요.
넘어가면서 이게 그
있었거든요.
저 맞아요. 저희 그러고 있었어요. 맛있는 데
어떤
전 사실 빌드를 짰어요.
있다고. 네.
최종 빌드 짜왔거든요.
종족보다 어렵다고
아, 이제는
<laughs> 네.
느껴요.
강 오케이, 내일을 위해서
그 부드러움이
음.
오늘도 어 빌드가 딱 짜여져 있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넘어가져야
네.
또 이렇게 됩니다.
저그를 정말 잘하는 건데 그게 너무 부드러웠어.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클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지고 기세를 탄 플레임 선수가 있고요.
뭔가 이렇게 턱 하고
음.
그 다음에 칠 경기 에이스 결정전.
턱 하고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음.
어 이미 난 누가 한번 이겼으니까 똑같이 또 좋은 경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냥 쭉 하고 물 흐르듯이 넘어간 이 저그
맞아요.
네.
플레이가 진짜 좋았고요.
아직 방심할 때가 아니고
사실 플레임도 제 제자입니다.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
왜냐면 제가 플레임도 많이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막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가르쳐줬어요. 이번엔 안 가르쳐줬지만 그 전에 많이 가르쳐줬습니다.
네네. 꼭 한 번은 드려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사실 플레임도 제 제자예요.
그렇죠.
네. 이번에 그리고 스타 진짜 못했던 친구들 중에서 몇몇 실력이 느는 사람들을 보고 좀 감동도 많이 했고, 나는 사실 호종이가 어, 호종이 게임을 그 꾸준히 봐왔지만 관심은 있으니까 걔 게임 보면서 되게 답답함을 많이 느끼던 사람인데, 가장 날 답답하게 한 애 중에 한 명이 가장 멋진 게임을 해서 너무나도 앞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제일 감동이었어. 어, 제일 감동이었어. 그래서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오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플레임 스트리머님의 이 플레이를 보기 위해서 치지직을 만든 게 아닌가 하는 포모스 선정 아시아 가장 영향력 있는 삼십 대 삼십 인 최수연 네이버 대표이사. 하하.